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유니스왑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니스왑 외에 다른 코인들도 이제 차차 하나씩 봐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가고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할 것인지, 아, 이런 부분들 이제 추가 매수 전략까지 해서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유니스왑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유니스왑에 대한 우리 투자 포인트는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피디에프 파일도 만들어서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왜 이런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왜 이런 것들이 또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는 여러분들 다 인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략만 위주로 해서 주요 내용들 구성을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미 이제 유니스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만 천 원, 뭐 만 원대 요 위치에서 첫 번째로 우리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자, 이때 보이시죠? 자, 이때 저희가 만 육천 원대에서 비중 칠십 퍼센트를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남은 비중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때 당시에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보셨을 거고요. 예, 추가 매수, 중간에 저희가 이쯤이었나요? 여기서 한번 추가 매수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비중을 늘려서 오히려 또 더 많은 수익을 냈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비중을 들고 있는데, 어, 지금 시장이 많이 회복을 하면서 저희가 처음 매수했던 위치까지 거의 회복해가는 시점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제가 오늘 자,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토탈쓰리가 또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자, 비트 도미넌스가 조정이 나오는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alt들의 상승이 이어질 것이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토탈쓰리 같은 경우에는 자, 무려 오 퍼센트가량의 상승력이 남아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제 뭐 alt가 오 퍼센트만 올라가냐? 자, 그건 아니죠. 이제 이제까지 현재 최근 추세가 전환된 위치에서부터 대략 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기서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만 추가적인 상승력을 보여주게 된다면, 어, 현 위치에서 유니스왑 같은 경우에는 만 원에서 만 천 원 구간까지, 어, 저희가 매수했던 위치까지는 바로 회복을 시켜주고 올려줄 겁니다. 자, 그런데 자, 저희가 여기서 이제 물량을 현재 위치에서 매수를 한다기보다는, 어, 또 대응을 한다기보다는 저희는 어떤 걸 노리냐? 결국에는 이제 저희가 이 코인을 투자하는 주요 목적은 뭐였냐면, 기본적으로 불장이 되면 자, 중앙화 거래소도 많이 거래가 되고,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업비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투자자들이 되게 많이 업비트를 많이 사용을 해서, 어, 수수료를 많이 내면, 자, 매매 거래를 되게 많이 하면 업비트도 돈을 많이 벌죠. 마찬가지입니다. 탈중앙화 거래소인 유니스왑 역시나 어떻게 되죠? 불장이 오게 되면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코인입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 당시에 보시게 되시면요, 오월 초중순 정도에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냐, 일부 수익에 대해서는 다오에 지급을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신뢰입니다. 신뢰가 깨지면 그 코인은 멸망의 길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코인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게 되면 당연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어, 그에 대한 영향 때문에 유니스왑도 그 당시에 정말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 이슈가 동시에 있었기 때문에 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그런 이슈가 또 더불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상승력이 나왔던 겁니다. 그런데 자, 그 이슈가 어느 정도 이제 소멸된 것보다는요, 아직까지 이제 지연되고 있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자, 그 이슈가 언제 어떻게 다시 나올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그 이슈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기대감은 분명히 반영될 수 있는 부분들이라서 우리가 앞으로 이 코인을 좀 더 집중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재매집해 나갈 예정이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 위치에 올라오게 되면 결국에는 이전에 강한 지지 구간이었던 요 위치에서 또 이런 구간들의 매물이 많이 있겠죠. 이런 구간들이 또 하나의 저항 구간으로 형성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이어지게 되면서 만원대 아니면 이제 구천팔백 원대 구간들, 이전 저점 구간들을 지지를 해주고 안착을 해준다면 결국 강한 지지 구간으로 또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만원대부터 해서 시장의 흐름들을 보고 비중을 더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뭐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 비중 이십 퍼센트 넘어가신 분들은 그냥 계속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기존에 잘 대응을 해서 칠십 퍼센트 매도를 하신 분들은 제가 사인을 다시 드릴 거니까 그에 맞춰서 비중을 더 늘려나가는 이런 전략을 갖고 우리가 대응을 해보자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 불장이 정말 실제로 나오게 된다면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중심 맥점을 기준으로 해서 시세가 다시 터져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저희의 평단 위치가 이제 칠 점 오에서 대략 팔 달러 구간 이 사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전 고점 구간들을 돌파하는 여기 위치까지 목표치를 잡고 저희가 대응해 나갈 겁니다. 자, 일단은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전 저점 구간들을 확실하게 지켜주고 나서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다 파악을 할 겁니다. 자, 그 이후에 추가적인 매집을 통해서 저희가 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대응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시기가 아마 이제 시월 초중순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금리 인하가 시작되었지만 사실 바로바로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뭐 오늘 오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어, 조금씩 조금씩 반영해 가면서 또 이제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급하게 하기보다는 좀 느긋하게 지켜보면서 하더라도 늦지 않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코인은 제가 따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체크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시그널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먼저 저희가 들어갔던 하이파이부터 대응을 하고 다음 종목 나가든 아니면 또 이제 갑자기 시그널이 나오면 그런 코인으로 다시 한 번 더 추천을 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